어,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지수로그 함수 극한도 우리가 결론을 먼저 좀 써놓고 가자. 어, 우리가 어떤 거가 좀 머릿속에 있어야 돼? Limit. 얘도 x가 영으로 갔을 때, 로그부터 할까? x분의 ln, 어, 일 플러스 x가, 어, 뭐가 된다? 어, 그냥 바로 여-, 연결해서 하자. 지수함수는 x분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 우리가, 어, 일이 된다라는 뭐 이런 얘기죠. 어. 그 다음에 또 x가 영으로 갔을 때 x분의 요번에는 밑이 이가 아니라, 어, a네. 얘는 뭐가 된다? 어, ln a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x분의 요번에는 ax제곱 마이너스 일은 어, 얘는 ln a가 되는, 어, 이런 극한을 여러분들이 좀, 어, 외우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포인트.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은 일, 어, 여기 일이에요, 일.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여러분들 일. 어, 얘네들이 포인트고, 똑같이 영, 영, 영. 이렇게 삼각편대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영, 영. 이런 형태가, 어, 만들어지는 내용인데, 자, 여러분들이, 어, 지금은 이, 우리 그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은, 어, 우리 예전에도 선생님한테 수업 들은 친구들은 한 번씩 다 써봤을 텐데, 어, 얘네들은 지금 여러분들 선생님 칠판에 쓰는 걸 여러분들이, 어, 다, 어, 암기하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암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그냥. 어. 왜냐하면 이런, 이런 과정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거든, 문제 풀이할 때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선생님은 뭐 물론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자연스럽게 외우고 있지만, 나는, 어, 나는 지수로그 함수 극한 나오면은 나는 솔직히 이거밖에 안 외우고 있어. 어떤 거? 자연무리수 이의 정의. 이거밖에 안 외우고 있다고. 이의 정의가 뭔데? 어, 자, 얘는 이미지처럼 이거 일 플러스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 이런 무한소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 어, 무한대 제곱한다. 이거예요. 그럼 얘를 갖다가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 어, 영을 기준으로 본다면 일 플러스 x에 내가 새로운 미지수를 쓸 수 없잖아. 어, 그렇지. 얘 x분의 일로 정의하자. 이렇게 한 문자로. 포인트가 뭐예요? 얘의 역수다. 이렇게. 그러면 얘를 <coughs> 무한대로 잡으면 일 플러스 무한대가 이렇게 지수로 올라가죠? 그럼 얘의 역수 무한대분의 일이 여러분들 영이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어. 나는 이것만 외우고 있는 거야. 자연무리수 이의 정의.
이것도 중요해. 이런 이미지도 중요해. 알겠죠? 어, 문제 상황이 이런 상황이 나오면 무조건 자연무리수 이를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어. 자, 그래서 어, 나는 이제 자, 얘를 물고 늘어집니다. 어, 얘만 물고 늘어지는 거지. 지금부터 쓰는 거는 내가 여러분들 자연무리수 이는 얘다라고 이것만 여러분들 써놓으면은 이 밑에는 그냥 이들이 쓰는 거야. 알겠지? 어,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그 줄 테니까 이거 못 쓰면은 집에 못 가는, 어, 열 번 쓰고 가는 걸로. 자, 자, 이것만 기억합니다. 뭐, 첫 번째, 저식의 양변에 뭐랍니까? 어, 엘엔을 취하는 거죠. 요거, 요거. 얘는 자연무리수 이, 예. 양변 ln 취하면 어떻게 되냐? ln 이는요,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ln 일 플러스 x, 로그는 이렇게 좀 극한 안에 들어가죠? 이렇게 됩니다. 야, 그럼 얘는 뭐 되냐? 일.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우리 로그는 얘가 어떻게 나와? 밑으로 나오지? 어. x분의 ln 일 플러스 x다. 알겠지? 이렇게. <coughs> 자, 이렇게 해서 내가 하나 증명을 해놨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얘를 변형시켜야죠? 어떻게 해? 어, 치환이죠. 뭘 치환? ln 일 플러스 x를 갖다가 어, 내가 t로 치환을 합니다. t로 치환을 해요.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서 지수로 바꿀 수 있지. 얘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야, 이 로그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이의 t제곱은 일 플러스 x 되는 거 맞죠? 그리고 중요한 게, 야, t로 치환했으니까 x가 영으로 가까이 가면 t는 뭘로 가까이 가냐? x가 영으로 가까이 가면은 ln 일로 가까이 가니까 t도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야. 됐지? 오케이? 어. 자, 됐어요. 자, 그럼 얘를 이용해서, 어, 얘를 바꿔서 씁니다. 자, 간다. 야, 일은 뭐 변함없고요. 자, x가 아니라 이제 t로 바꾸는 거죠. 이렇게. 그럼 분자가 뭐가 돼? t. 그럼 분모는 뭐야? x. x가 얼마니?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두 번째, 어, 요거 우리가 증명해놨고. 야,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 요 두 개는 뭐 하면 돼? 나머지 두 개는 뭐 하면 돼? 양변에 뭐 취하면 돼? 어, 그냥 밑이 a인 로그를 취하면은 어, 똑같이 여러분들 나오겠죠. 오케이? 어. 어, 요거까지만 써볼게요. 자, 야, 양변에 로그 a를 취하자. 그럼 어떻게 돼? 로그 a의 e는 로그 a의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이다. 이렇게. 야, 근데 얘는 어떻게 했냐? 이거 이렇게 쓰냐, 보통? 어, ln 좋아하잖아. 어. ln a분의 일, 이렇게. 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ln a분의 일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 분모로 나오니까, 어. 음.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죠. 됐지? 어. 그 다음에 뭐 할지는, 여러분 다 알죠? 뭐를 치환? 로그 a의 어, 일 플러스 x를 어, 치환하고, 그럼 at제곱은 일 플러스 x가 되고요. t도 우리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맞지? 어. 이 식이 ln a분의 일은 limit t가 영으로 갔을 때 분자 t, 분모 x는 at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가 나오는 거고. 어, 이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 문제를 이렇게 하는, 해결하는 것들이 활용으로 나와서 여러분들 해보라는, 이거는 꼭 좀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어. 자, 여러분들 연습하세요. 자연무리수 이 하나 써놓고, 어, 얘네 네 개의 식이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는 거는 꼭 좀 여러분들이 연습을 어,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어, 지수로그 함수, 선생님이 왜 연습하라 그러냐 하면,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은 자연무리수 이에서 온 거야. 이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이제 일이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잘 봐봐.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 일, 이, 삼, 뭐 여러분들 오 번, 육 번, 뭐 이런 것들도 모양꼴이 다 이쁘게 보여서 뭐 여러분들 뭐 바꾸는 데는 전 지장 없을 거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 봐봐. 얘 봐봐. 요 사 번. 그러니까 얘를 한번 보세요. 야, 얘 어떠냐? 아씨, 영으로 가는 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얘 솔직히 지수함수도 아니고 로그함수도 아니잖아. 맞잖아. 야, 근데 상을 봐봐. 어? 야, 무한대야. 야, 이 무한대를 집어넣으니까 어때? 야, 뭘로 가? 일로 가. 근데 여기 뭐가 있어? 무한대. 야, 근데 솔직히 얘가 일로 가까이 가는 거지 일은 아니잖아. 일로 가까이 가는 애는 일, 일, 일 점 얼마 얼마 얘를 무한대 제곱하래. 이거 뭐야, 이게? 그렇지. 이의 정의야.
Understand? 어, 이의 정의라고. 자, 그럼 얘도 보자. 이거 원래는 여러분들 문제 풀 때 뭐 치환하고 여러분들 뭐 로그를 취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우리는 뭐 그렇게 할 필요 없고요. 이라는 게 여러분들 딱 보이는 거야. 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음, 이건 살짝 지울게. 어, 어, 야, 그리고 또 얘 무슨 분수? 어, 가분수. 자, 그럼 대분수로 바꾸자. 그럼 얘는 얼마야? 일 더하기 이분의 어, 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야, 그럼 딱 보자. 여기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어떠냐? 일 플러스 무한대분의 상수 영 꼴 딱 만들어져? 어, 그럼 내가 필요한 게 뭐야? 어, 역수. 야, 써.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얘가 필요하다고. 필요한 걸 쓰라고. 여러분들이 봐봐. 이거를 내가 삼 엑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려고 하면 힘들다고. 어, 바로 안 보이니까 여러분들 쌤쌤 만들어. 이거를, 이거를 연습하라 이렇게. 근데 쌤쌤 만들어야 되잖아. 이렇게 만들어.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거 삼 엑스 이렇게 곱하면은 어, 간단하다라는 얘기죠. 야, 그럼 여기서 어디가? 어디까지가 이야? 어디까지가 이야? 어. 딱 여기까지만 이네요. 맞지? 여기까지만 이. 이렇게. 그다음 이 쓰고, 야, 얘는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어, 육 엑스 제곱인데, 어, 얘 극한 영향 받으면 뭐야? 육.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coughs> 오케이? 어. 자, 여러분들 극한인데, 여러분들 봐봐. 극한인데, 극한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까도 그냥 넣, 무한대를 넣어봤더니 일 플러스 일에 가까워지는 거에 무한대 제곱? 아, 이 모양을 만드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미지처럼 여러분들, 이, 일 점 영영영영의 무한대 제곱이 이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파악하시고, 얘들 식으로 우리가 바꾸는 거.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이런 극한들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이제 수 안에서 배운, 아니, 저기 수투, 어, 수투에서 배운 어떤 함수의 극한과 그런 활용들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자는 건데, 자, 몇 개만 한번 볼게요. 음, 몇 개만 보는데, 어, 자, 한번 볼까? 어, 여기서, 어, 필수예제 요거 한번 봐보자. 음. 음.
야, 일 번 눈에 보여, 안 보여? 어, 얘는, 얘는 봐봐. 뭐, 일 마이너스 코사인하고 뭐 이런 게 겹쳤잖아, 맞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런 거 보이지? 어. 그리고 일단 얘들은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지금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영분의, 영분의, 얘 분모 영 되잖아. 그럼 분자도 영. 그럼 뭐야? 어, B가 영이 바로 보이네요. 이렇게. 어, B가 영이 바로 보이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극한의 성질 이런 거 다 이용하고. 야, 그 다음에, 야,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봤어, 우리가. 그럼 빨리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어. 내가 x제곱, 쌤쌤, 이렇게 만들고. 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만 남아, 여기는 ax, 어, sin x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다라는 얘기죠. 어, 보이지? 음. 이분의 일, 곱하셈, sin 하나 쓰고, x 하나 쓰고, a만 남겠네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어. 자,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우리가 이제 뭐 내신 대비하고 할 때는 삼각함수의 극한에서는 이제 sin, sin x, 탄젠트 x 이런 애들은 그냥 다 x로 바꿔도 되는 거야. 알겠지? 여러분들 뭐 근사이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예전에 기억나? 뭐 나는 항상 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보이면은 얘는 내가 어 이분의 일 x제곱으로 바꿔서 우리가 문제를 해야 된다고. 어, 그런 거는 여러분 나중에 한 번씩 더 연습해 보고요. 자, 그 다음 얘네들도 어. <coughs> 자, 원래는 여러분들 얘도 어떻게 돼? 분자가 일, 분자에다 일 넣으면 영 되고요. <coughs> 분모에다 일 되면 영 돼야 되니까 뭐 a 플러스, 뭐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우리가 영, 뭐 이런 거에서 활용하는데 굳이 우리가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야, 그냥 바로 보이는 거 쓰자. sin 제곱 x 마이너스 일이에요. 어? 근데 x가 일로 가니까 얘가 영 되는 거 확인했어. 맞지? 영 되는 거 확인했어. 야, 그럼 여기 분, 여기 필요한 게 뭐예요? 여기 필요한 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 이렇게. 그럼 내가 쌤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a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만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어. 야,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그냥 일 제곱으로 되는 거고요. 맞죠? 그럼 우리가, 우리가 수투에서 했던 거, x가 일로 갔을 때, 어, 얘 극한값이 얼마다? 일이다. 이것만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야, 정황상 뭐냐? 얘가 일 넣었을 때 영 되는 거 이거 두 개 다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얘 두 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어, 최고차항 뭐 같으니까 얘들을 그냥 갖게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가지면 되겠지.
이것도 사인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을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어떤 거?
그 사인 제곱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그냥 바로 바꿔.
아, 얘를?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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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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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아, 지금 뭐, 이 친구가 얘기한 거 뭐냐면, 내가, 여러분들 삼각함수의 극한에서는 sin x를 x로 봐도 된다 그랬잖아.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곱으로 봐도 된다라는 거지. 그럼 바로 여러분들 이렇게, 어, 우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어, 이런 거예요. 자, 뭐, 나, 뭐, 나머지는 여러분들 뭐 좀 다 쉽고요. 자, 우리가 그냥 여러분들 수투에서 했던 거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그, 생, 상계, 어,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 알겠지? 어, 수투에서 배운 것들. 자, 어차피 이제 극한과, 어, 미분의 연속과 뭐 그런 애들인데. 자, 이 문제도 한번 보자. 자, 여러분들 기억나는지 한번 보자. 여러분들 첫 번째 식에서, <coughs> 야, 이런 모양이 나왔네? 자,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어, 영으로 가네? 얘는 일로 수렴하네, 맞지? 어. 야, 근데, 야, 얘 수렴하냐? 수렴하지. 얘, 어, 다항식인데. 됐죠? 어, 그럼 얘는, 어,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다항함수는 어떻게 돼? 항상 연속이니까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다. 맞죠? 어. 그럼 내가 함수값 에프 영이 일이다라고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이 얘네요. 자, 그럼 내가 이 두 번째를 한번 해석해보자. 야, 이 두 번째 해석하면 뭐가 될까, 얘가? 일단, 수, 얘가 수렴하니까 분모가 영 되네? 그럼 분자도 영 돼야 되잖아. 그럼 얼마야? 에프 일 곱하기 사인 일인데 사인 일이 영이야? 아니잖아. 그럼 무슨 얘기야? 어, 에프 일이 영인데, 야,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하나 갖는데, 맞죠? <coughs> 여기서 여러분들 보여? <coughs> 야, 여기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만 가지고 있었어. 그럼 내가 짝짝 약분해서, 어? 근데 우리가 계산되는 게 수렴값이 얼마야? 영이야. 그럼 우리가 뭐? 어, 하나 더 가지고 있어야 된다. 라는 그런 얘기죠. 이해돼? 어. 자, 얘가 영으로 수렴할 때는 얘도 약분해서 하나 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일 대입해도, 일 대입할 거잖아? 어, 일 대입했을 때도 우리가 영 돼야 되니까, 어, 두 개를 갖는다. 어, 두 개 이상이죠. 어, 두 개 이상을 갖는다. 어, 두 개 이상을 갖는다. 뭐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가 볼까? 세 번째도 뭐야? 어? 수렴하는데 분모가 영 되네? 그럼 분자도 에프이 사인인데 얘는 영 아니니까 사인 이가 영이다. 맞죠? 그럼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 더 갖는다라는 이런 얘기지. 음. 야, 근데 우리 어떻게 해? 얘는. 여기서 다항식에서 차수가 가장 작은 거 찾을 때 좀 더 있어도 되잖아. 어, 그럼 여러분들 얘를 우리 어떻게 표현한다? 어, 지엑스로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어. 센스 있게 이렇게. 음. 야, 그러면 이제 얘들을 어, 대입하자. 어떻게 대입하냐? 이 첫 번째 식에다 다시 넣으면 어떻게, 첫 번째 식에서 쓸 수 있는 거 뭐야? 그냥 에프 영은 일이네? 자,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 지 영인데 얘가 일이다. 따라서 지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야, 그 다음 얘를 갖다가 어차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그냥 영 나오는 거고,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볼까? 어, 여기다 한번 대입해보자. 어떻게 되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 사인 x가 되는데. 자, 이 약분. 이제 이 집어넣을 수 있지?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지 투 곱하기 사인 이는 얘가 이라 그랬으니까 이가 된다. 아, 지투는 사인 이분의 <coughs> 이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야, 이거 어차피 상수잖아. 야, 그럼 얘가 에프엑스가 차수가 가장 작아야 되니까 지엑스가 차수가 작아야 되는데 그럼 몇 차냐? <coughs> 어, 일 차는 돼야지. <coughs> 상수함수 되면 될 수 없잖아. 어, 그럼 내가 음. 그래서 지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어, 상수함수로, 아니, 저 일 차 함수로 두고 어, 에이비 구하면 되겠네요. 어, 이런 얘기다. 어, 그냥 뭐 얘네들은 그냥 눈으로 보고만 넘어가자. 야, 연속함수와 관련돼서 뭐야 이거 너무 쉽죠? 에프엑스가 이분의 파이에서 끊어져 있는데 이분의 파이에서 연속이다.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다. 맞지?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자, 얘들아.
우리 요거 한번 어, 다시 한번 얘기해보고 갈까? 우리가 연속이라는 개념을 배웠어요. 맞지? 자, 연속이라는 개념을 배웠을 때 어, 우리가 쓰는 정리 두 가지가 있었어. 두 가지. 어, 뭐? 어, 기억해야죠. 최대 최소 정리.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함수가 연속이라면, 맞지? 어떤 정해진 구간, 함수가 A에서 B 사이에서 우리가 연속이라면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한다. 맞죠? 이거죠. 어. 야, 요 개념은 우리가 수능에 나오, 나온다고. 우리가 항상 기역, 니은, 디귿 참거짓 할 때 나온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논술하실 분, 이 최대, 최소 정리가 있어야지 뭐가 뭐가 연결된다고? 그렇지. 미분과 적분이 연결돼. 어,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거 굉장히 많이 써요. 여러분들 증명할 때 꼭 좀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연속 조건 있으면 최대 최소가 정리가 어, 성립된다. 그 다음 또 하나 있었지. 뭐였어? 사이값. 자, 사이값 정리가 뭐였냐? 아주 간략하게 써보면 어, A하고 B 사이에서 <coughs> 에프엑스가 연속이고요. 음. 에프엑스 함수가 A하고 B 사이 연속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에프에이 곱하셈 에프비가 영보다 작지. 그렇지. 어, 영보다 작지. 그러면 그러니까 얘네 두 개의 조건만 내가 보인다면, 얘네 두 개의 조건만 보인다면 내가 어, 에프씨는 영을 만족하는 이때 C가 누구하고 누구 사이? A하고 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요런, 요런 거였죠. 맞니? 어. 다음 시간에 미분할 건데 미분하면 정리 두 가지 뭐? 어. 롤 정리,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 오케이? 어. 항상 여러분들 머릿속에 두 개 두 개씩 기억하시고. 야, 그래서 얘는 이거잖아. <coughs> 뭐 이 번 보면 에프엑스는 영인데 그 방정식이 영하고 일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보이래요. 그럼 뭐야? 내가 두 가지만 만족하면 돼. 야, 영하고 일에서 연속이냐? 연속이야? 어, 연속이네. 삼각함수, 어, 다항함수 다 연속이네요. 모든 실수에서. 그 다음에 뭐? 자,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일이 영보다 작은 것만 내가 보이면 되는 거죠? 어. 야, 에프 영이 얼마니? 어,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에프 일이 얼마야? 제 영 되고, 루트 이, 어, 사인 일이에요. 사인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음. 파이 여기 있잖아? 어, 삼 점 일사니까 여기 있겠네. 일이. 어, 플러스. 그래서 영보다 작다가 우리가 되니까, 어, 사이값 정리에 있어서, 어, 하나의 식을 갖는 거죠. 자, 뭐 요런 내용들입니다.